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구약 성경에 사사기가 있습니다. 원래 그 사사기의 뜻은 판관기, 판단하는 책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제일 첫 장인 사사기 1장에 아주 특이한 사건이 있는데 일대 사사 옷니엘에 관한 얘기인데요. 옷니엘이 어떻게 장가를 가느냐? 갈렙이 드빌이라는 성을 얻어야 되는데 이 성을 얻는 데에 장수들에게 누가 저 성을 얻으면, 알박이처럼 박혀있는 이 성을 얻으면 내 딸 악사를 선물로 상급으로 주겠다. 그래서 옷니엘이 그 성을 얻어서 딸 악사, 갈렙의 딸을 얻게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딸 악사가 시집을 가면서 아버지께 밭을 구하고자 나귀에서 내렸는데, 그 다음 말씀이 네 소원이 뭔데 가다가 나귀에서 내리냐? 그때에 이 악사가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이거 굉장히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말씀입니다. 밭이 박구실하려면 샘이 있어야 됩니다. 샘은 작은 것 같지만 풍성하게 물을 공급해서 밭에 있는 모든 식물뿐만 아니라 가축들, 사람들 먹고 남음이 있고 쓰고 남음이 있도록 그렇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풍성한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그분은 어떤 분이신가? 그걸 성경은 샘으로 많이 말씀합니다. 샘을 얻고자, 샘을 잃지 않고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우리 창세기 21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샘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지나친 대가를 지불합니다. 그래도 아깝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이 두 번의 지나친 대가를 지불하면서 얻고자 하는 것이 있어서, 하나는 사라가 죽었을 때에 그 막벨라 굴을 얻고자 은 400세겔, 바가지를 혼박 쓰는 것처럼 보이죠. 어떻게 하든지 대가를 지불해서라도 그걸 갖겠다는 거 하나가 있고, 또 하나가 있는데 오늘 여기는 꼭 찾으셔야 됩니다. 창세기 21장입니다. 창세기 21장에 샘 얻는 것입니다. 창세기 21장에 샘 얻는 것인데 21장 27절 28절. 창세기 21장 27절 아브라함이 양과 소를 가져다가 아비멜렉에게 주고 두 사람이 서로 언약을 세우니라. 그러면 끝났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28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으니, 이거 쓸데없는 돈을 지불하는 겁니다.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으면 어찌미냐? 아니 받았는데 또 이렇게 주십니까? 이런 의미죠. 이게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서든지 빌립보서 3장 11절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샘 하늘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시는 어떤 지불을 하더라도, 이게 대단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마태복음 13장 44절에 천국 비유를 하면서 천국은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해서 자기 기뻐하면서 자기 소유 모든 것을 팔아서 보화를 샀고, 천국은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한 장사처럼 자기의 소유 모든 것을 팔아서 그 진주를 샀다. 어떤 대가를 지불하더라도 이건 가져야 되겠다. 우리 인생의 삶에 있어서 어떤 대가를 지불해도 이것을 가져야 되겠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영원한 생명샘 되시고 하늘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사야서에서도 그러고 이 우물에 대한 많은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 말씀입니다. 창세기 21장에 33절, 31절. 두 사람이 거기서 서로 맹세하였으므로 그것을 브엘세바라 이름하였다. 브엘 하는 것이 샘이고 세바이라는 세바이가 일곱이라는 뜻인 동시에 맹세라는 두 가지 뜻을 갖고 있어요. 하여튼 어떻게 해서든지 이 우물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다. 그러면서 33절 때문에 중요합니다. 그래서 찾자는 겁니다. 33절 같이 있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 이름을 불렀으며. 할렐루야. 이 부분이 대단히 중요해요. 에셀 돕다. 그리고 나무, 우리를 도우시는 나무, 생명나무에 이르는 길이 막혔는데 그 길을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이것을 얻고자 하는 그 열심히 특심인 아브라함. 오늘 아침에 왜 그럴까요? 이 우물 풍성이 그리고 영원한 생명 쓰고도 남음 있게 우리에게 주시는 그 샘, 예수 그리스도 생명샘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어서 이 샘 가지고 굉장히 많이 얘기가 되는 인물이 이삭입니다. 이삭. 창세기 24장에 보면 하여튼 훼방하는 거요. 블레셋 사람이 샘을 막고 흙으로 메우고 천국 백성이 주님으로부터 우리가 누려야 될 것을 세상 마귀는 훼방합니다. 그래서 이 창세기 26장에 보면은 26장 19절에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건을 얻었다. 어떻게 하든지 샘을 얻어야 되겠다. 또 에섹을 팠더니 에섹도 빼앗고, 그 다음 21절에 26장 21절에 싯나를 팠더니 또 그것도 빼앗고, 어떻게 해서든지 우물을 확보하려고 22절에 르호봇에 가서, 그런데 이삭의 마음에 에섹도 싯나도 르호봇도 중요하지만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 때 파놓은 브엘세바입니다. 에셀나무를 심었던 그 생명. 그래서 26장 23절이 대단히 중요해요.
26장 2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할렐루야. 어떻게 했었는지 하여튼 이것을 얻으려고 그랬더니 하나님이 밤에 걱정하지 마라. 너와 함께 내가 있다. 여러분, 이 생명샘에서 우리가 들어야 될 축복입니다. 할렐루야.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번성하게 하겠다. 이렇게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종들이 가서 우물을 팠는데 그 우물에 풍성하게 32절, 26장 32절에 물을 얻었습니다 하므로 거기에 브엘세바라고 이렇게 다시 한번 불렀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이 어떻게 해서든지 이걸 얻겠다. 이렇게 빌립보서 3장 11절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부활에 참여하고자 한다고 푯대를 향하여 내가 잡았다 함과 얻었다 함도 아니고 내가 앞에 있는 푯대를 향하여 내가 부지런히 뛰어가면서 하나님의 부름의 상을 얻고자 한다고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3장 그 부활, 그 영원한 하나님의 언약 풍성한 것을 어떻게 해서든지 얻고자 하는 노력들이 아브라함에게 생명샘, 이삭에게 생명샘. 그래서 신약에도 똑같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그분을 만나야 되겠다 하는 마음을 가진 여성이 수가성 여인입니다. 그래서 야곱의 우물 곁에 주님이 아시고 미리 와 계셨어요. 동네에서 있는 우물을 먹지 못하고 왕따 당하니까 동네 밖에 사람들이 잘 쓰지 않는 오래된 야곱의 우물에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마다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니까 이 여인이 나에게도 그런 물을 좀 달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그때에 남편을 불러오라고, 없다고. 이전에 다섯 남편이 있고 지금 남편도 남편이 아닐 것이다. 그때에 이 여인이 마음에 어떻게 해서든지 얻고자 하는 질문을 합니다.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됩니까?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까? 우리는 이 그리심산에서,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께 나가야 되는데요. 생명샘에 이르러야 되는데요. 그게 수가성 여인이 어떻게 해서든지 라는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유대인에게서 메시아가 오시게 되는데 유대인들이 사실 맞다. 그러나 지금부터는 오셨기 때문에 그리심산이나 예루살렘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 앞에서 생명샘에 이르게 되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정말 예배를 드리고자 하는 것은 어떻게 해서든지 생명나무와 그 생명샘에 이르고자 하는 열심이 이 여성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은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고. 하나님의 영이요 진리인데 이렇게 예배하는 자, 어떻게 해서든지 생명샘, 생명나무에 이르고자 하는. 그래서 여기에 대단히 중요해요. 요한복음 4장 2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내가 그라. 드디어 이 수가성 여인이 어떻게 해서든지 거기에 이르고자 하는 그 기쁨이, 이 말할 수 없는 기쁨이죠. 메시아를 만나니까요. 그래서 요한복음 4장 26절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삶 가운데, 모든 예배 가운데 이 축복이 있어야 돼. 이 축복이요. 네가 그토록 얻고자 하는 생명샘, 그토록 마시고자 하는 생명샘, 영원한 생명, 우리 예수 그리스도요. 그래서 이 여성이 물동이 그냥 던져버리고 그냥 마을에 뛰어들어가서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런 이제 역사가 일어나서 얼마나 기뻤을까요? 정말 어떤 대가를 지불해야 하더라도 부족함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사야 12장 3절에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기쁨으로 우리가 우물물 기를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그 앞에 이사야 12장 2절에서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할렐루야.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는 풍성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오늘 사도 베드로도 베드로후서 1장 3절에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할렐루야. 그분이 생명샘이고 하늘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것. 그래서 사도 베드로만이 아니고 사도 바울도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알 때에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기 때문에 아는 것이 힘입니다. 아는 것이 힘입니다. 알아야 믿게 되고, 그리고 믿어서 은혜에 이르게 되니까, 우리 사도 베드로가 오늘 본문 3절 말씀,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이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병든 자는 고쳐주시고 죽은 자도 살리시고 배고픈 자는 배부르게 하고 알지 못하는 자에게 하나님 세계의 깊은 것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경의 모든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시는, 그래서 오늘 아침 기도할 때에 주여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나의 오늘 기도 제목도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왜냐 그러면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고 우리에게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제일 중요한 것이 영원한 생명이죠. 생명과 그 다음에 경건에 속한 모든 것, 그것은 하늘 백성들만이 입을 수 있는 옷이요 마실 수 있는 물입니다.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는 것, 이는 자기의 영광과 주님의 영광은 부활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것이죠. 사망의 왕노릇하는 곳에서 생명의 왕노릇 할 수 있는 하나님 아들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래서 자기의 영광 부활입니다. 덕, 우리에게 베푸신 덕은 십자가의 은혜죠. 부활과 십자가의 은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이 대속의 은혜와 받은 은혜와 앞으로 받을 은혜 부활, 이걸 알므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다.
신기한 능력, 생명수처럼 생명샘, 하늘샘에서 흘러나는 이런 축복이 우리 성도들에게 있음을 꼭 기억하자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기도하실 때에 하늘샘, 생명샘, 영원한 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하여 이사야 12장 3절에 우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깃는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에게 신령한 말씀으로 오늘 우리의 심령이 주의 생명수로 흘러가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서든지 브엘세바 물을 얻고자, 그리고 그 옆에다가 에셀나무를 부르며 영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했고, 이삭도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파는 우물을 다시 한번 이어받는 귀한 축복, 어떻게 해서라도 어떤 대가를 지불해서라도 이 생명샘에 이르고자 하는 귀한 열심들이 우리에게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수가성 여인이 어떻게 해서든지 생명샘 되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자 하는 열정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힘들고 어려울 때에 세상이 우리를 힘들게 할 때마다 생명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며 위로받고 샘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